예, 안녕하십니까. 강남에 계신 시민 여러분, 저는 서울시민 고우영이라고 합니다.
어떤 말씀으로 주제 잡으실래요?
오늘 강남이 캐치프레이즈를 보니까 품격 강남을 추구하는데 정치의 품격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 한번 드려보고자 합니다.
좋습니다. 품격 강남을 표방하는 강남 역 사거리 한복판에서 정치의 품격에 관해서 우리 청년분의 말씀 들어보시죠. 하고 싶은 말씀 다 하세요.
예. 네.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이제 저희 강남의 슬로건이 나, 너, 우리가 함께하는 뜻의 미미워 강남, 품격 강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품격 강남구의 한복판에서 저는 정치의 품격에 대해 한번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이제 대한민국의 경제력은 세계 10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굳건한 한미동맹, 그것을 토대로 한 국방력과 소프트 파워를 포함한 종합국력은 세계 7위 수준입니다. 강국입니다. 그런데 이런 강국을 만드는데 정치가 과연 어떤 역할을 했습니까? 어떤 기여를 했죠? 국가 발전과 민생경제를 챙기라고 뽑아놓으면 우리 정치인들이 허구한 날 분탕질에 또는 사소한 꼬투리를 잡아서 헐뜯는 게 그런 모습을 보는 것이 우리 국민이 바라보는 정치의 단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정치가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이렇게 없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도 별로 정치에 대해 기대를 하는 것이 없습니다. 나아가서 정치를 아예 방치해버립니다. 이런 악순환이 반복돼서 정치가 품격은 고사하고 민간의 경쟁력을 쫓아갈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은 미국도 마찬가지였나 봅니다. 토크빌은 자기 책 저서 미국의 민주주의에서 시민으로서의 책임을 무시하는 미국인들의 성향을 지적했는데, 거길 보면 자기 통치 습관을 완전히 포기한 미국 국민들이 스스로 자신들의 통치자를 제대로 선택할 수 있을까 우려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정치가 국민을 무기력하게 만들어 침묵시키고 우민화해서 집권 세력이 국민을 소심하고 근면한 가축대와 다를 바 없을 정도로 위축시킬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정치가 품격을 잃게 되면 국민이 정치를 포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국민이 정치를 놓아버리면 정치를 매개로 한 사익 추구를 하는 집단이 활개를 치게 됩니다. 여기에 주권자인 국민의 의사는 반영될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어떤 것이 진실인지 뭐 그런 것보다도 어떤 것을 믿는 게 편리한지 그런 것에 좀 더 관심을 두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심리를 이용해서 우리의 미래를 비즈니스로 여기는 그런 이익 집단이 정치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 되려면 정치가 품격을 갖추도록 우리가 만들어야 합니다. 정치가 품격을 갖추는 방법은 좀 심플합니다. 바로 염치를 회복하는 것인데요. 염치를 회복한다라는 것은 본연의 본령으로 돌아온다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치를 주권자인 국민에게 돌려주는 것이 염치를 바로 회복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려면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다양한 국민의 의사를 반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민주주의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런 우리를 대표할 수 있는, 국민을 대표할 수 있는 다양한 정당들이 있는데, 이런 다양한 정당들의 뜻을 모으는 소위 말하는 다당제와 이런 다양한 정당들의 연합으로 구성된 연합정부, 이런 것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아이디어를 보완할 수 있는 방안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인적자원의 측면에서도 청년의 정치 입문이 수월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물이 고이면 썩지 않습니까? 고인 물을 빨리빨리 걷어낼 수 있는 선순환의 시스템을 구축해야 하는데요. 이런 것이 이제 정치의 품격을 높이는 내용적인 측면이었다면 수단적으로는 법치주의의 진정한 실현이 필요합니다. 법치주의는 법으로 시민을 통제하는 것이 아닙니다. 통치자가 오직 법에 의해서만 권력을 행사한다는 의미입니다. 자의적으로 누군가에게 보복하기 위해 법을 이용하는 것은 법치주의가 아닙니다. 과거의 궤적을 보면 그 사람의 미래를 볼 수가 있습니다. 법을 수단으로 삼아서 국민을 지배해온 사람은 법치주의 본연의 의미를 실현할 수 없을 거라고 봅니다. 다시 선거철이 돌아왔습니다. 6일 앞으로 대선이 다가왔는데 이번에는 어떤 이익 집단이 활개를 치면서 정치를 가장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대선 후보 두 분이 단일화를 했다라는 기사를 봤는데요. 내용을 보니까 인사권을 공동 행사하고 또 통합정부 구성을 하겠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통합, 공동의 의사의 실현, 뭐 이런 것은 사실은 대화 타협이라는 고차원적인 예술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근데 공유하는 가치가 전혀 없고 추구하는 지향점도 다른 오로지 이해관계만이 얽힌 정치적 만남을 통해서 이게 가능할지 의문입니다. 우리 정치의 품격 회복을 위해서는 주권자인 우리가 제대로 판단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는 사전투표가 내일과 모레 시작이 되고 또 6일 후에는 본선거, 본투표가 이루어집니다. 그때 우리가 우리 정치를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귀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 반응이 절 뜨겁고요. 우리 마지막에 잔잔하게 하셨는데 품격 있는 절제된 말씀, 옳은 말씀이라고 많은 반응을 주셨습니다.
네.
이 메가톤급 이슈에 대해서 굉장히 너무 잔잔하게 <laughs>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원래 정치권을 바라볼 때 그렇게 냉정하게 차분하게 바라보셨나요?
오늘 여기 이 장소에 올 때 어떻게 좀 말씀을 드려야 할지 좀 많이 고민을 했었었는데, 우리 또 품격 하면은 좀 조곤조곤한 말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품격 있게 대한민국 잘 만들어 주십시오.
네. 품격 있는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